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화분, 네, 모처럼 새로운 화분이 들어왔고 뒤쪽에는 어, 한 개씩 있는 거는 어, 창고 재고 정리, 어, 새롭게 들어온 그림분도 있고요. 네, 자, <laughs> 오늘은 어, 다 보여드렸고 어, 끝까지 보시기 바랍니다. 국내 최저가 엄청 세일하니까요. 자, 오늘은 이백삼십 번부터 가겠습니다. 국내분이고 어, 수입분이 한 가지 들어가서 있는 것 같습니다. 세 개짜리. 네, 오늘 이백사십, 삼십 번, 어, 새로 신상입니다. 가로가 엄청 커요. 네, 가로가 십육 점 오, 높이가 이십사 점 오, 사만 원짜리 삼만 원에 갑니다. 자, 두 가지 색깔이 있고요. 네, 농분입니다. 요즘 에어니엄, 네, 어, 큰 크기에도 심어도 되고요. 이 십육 점 오 센티미터나 돼서 넉넉한 엄청 잘 만들어주는 화분이고, 어, 손이 많이 가는 수제 화분이에요. 손이 많이 간 요거 전부 다 손으로 붙이는, 어, 수대, 수제 화분. 네, 이 정도 크기에 삼만 원이면 안 남는다고 그러더라고요. 자, 엄청나게 싸게 팝니다. 사만 원에 들어온 건데 삼만 원에 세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삼십 번입니다. 자, 이백삼십일 번도, 어, 정사각이고, 네, 요렇게 생겼어요. 잎 있는 데가 엄청 넓고 좋은 화분이에요. 고급스럽게 보입니다. 이게, 어, 엄청 저렴하게 판매하니까요. 네. 자, 이백삼십일 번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십육 점 오, 사만 원짜리 이만 팔천 원까지 세일합니다. 얘는, 어, 무게감이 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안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어, 새 화분이 아니라 먼지가 묻어서, 그니까요, 이해하시고 매장에 진열해 놓은 곳이라, 네, 중고 화분은 아닙니다. 새 화분이에요. 매장에 주, 이렇게 색깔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뒤쪽에 또 다른 색깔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요렇게 이백삼십일 번, 네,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십육 점 오, 사만 원짜리 이만 팔천 원까지 세일합니다. 자, 이거 화분이 <laughs> 요렇게 공정이 들어간 화분들은 단가가 있는 애들이에요. 네. 옛날 같아서 엄청 비싼 화분인데 요즘은 많이 저렴해져서. 자, 이백삼십이 번. 어, 얘는 조금씩 오 센티미터, 영 점 오 센티미터 차이가 있더라고요. 조금씩. 십이 센티미터도 있고 십이 점 오 랜덤으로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렇게 큰 차이는 없고 크기도 물레로 돌렸으니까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네, 십이 센티미터라고 적어놨는데, 네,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은 어, 다, 이거 빨간 톤 나는 거 있고, 어, 분홍 톤 나는 거 있는데, 분홍 톤은 몇 개 없고, 좀 거의 빨간 톤이 난 것 같습니다. 근데 색깔은 거의, 네, 요렇게. 분홍 톤, 빨간 톤, 이렇게, 어, 색깔이 있습니다. 이백삼십이 번 가로가 십이 도 되고, 십이 점 오 도 되고, 높이는 십이. 높이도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크고 작고 물레로 돌려서 정확하진 않습니다. 네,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수제 화분인데 손으로 다 그림을 그리, 그린 화분이래요. 네, 그래서 어, 뭐 파지는 안 했는데 그림을 그렸어요. 이렇게. 네, 그래서, 어, 오천 원짜리인데 저희가 또 세일가로, 네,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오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어, 제가 요즘 장사가 안 돼서 많이 드리지는 않아서 재고가 많이 없어요. 열 개씩 하면 세 분밖에 안 갑니다. 삼십 개 드렸어요. 삼십 개. 자, 이백삼십삼 번 가로가 팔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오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백삼십사 번입니다. 어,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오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얘도 옆에 거하고 똑같은 집에서 만든 건데 얘는, 얘도, 예, 조금씩 파기도 했네요. 얘는, 어, 이렇게 이쁜 화분 처음 보셨죠? 네, 자, 요것도 한 가지 톤에 한 가지 색깔입니다. 자, 어, 이백삼십사 번 가로가 팔, 높이가 십, 수제화분 오천 원짜리 삼천 원에 갑니다. 얘는 인기가 좋을 것 같아요. 두 가지는. 네. 전에 이거를 판매하는 두, 두 개가 창고에가 또 있었대요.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육 점 오, 사만 원짜리 이만 팔천 원씩에 갑니다. 얘도 해바라기하고, 네, 요렇게, 요 수국하고 두 개 있는 것 같습니다. 얘는 짱짱하고 화분이 엄청, 옛날에는 엄청 비쌌던 화분이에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아마 사신 분들. 자, 이백삼십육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육 점 오, 사천 원짜리, 사만 원짜리, 높이가 구, 네, 이백삼십구 번 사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갑니다. 얘는 수지 화분이 엄청, 어, 손이 많이 가는 화분인데요. 네, 엄청 가벼워요. 근데 왜 내가 많이 세일했냐? 물구멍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동그랗게 파서, 어, 여러분이, 어, 동그랗게 파서, 네, 예, 물받침을, 아니, 아니, 흙받침을 동그랗게 파서 깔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구멍이 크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백삼십구 번은 사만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입니다. 이백사십 번도 한 개 나왔습니다. 가로가 십일, 높이가 이십, 만 오천 원짜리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제가 전에 많이 팔았던 화분인데 숨쉬기 좋은 화분이고 인기가 좋았던 화분입니다. 이거 한 개 남았어요. 자, 만 이천 원에 갑니다. 이백사십 번. 네. 이백사십일 번은 엄청나게 커요. 이거 택배를 어떻게 보낼까 말까 한데, 어, 삼십 센티미터, 세로가 이십삼, 높이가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팔만 원짜리 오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무게감이 있어요. 요렇게 큰 화분이에요. 엄청 화면에 안 잡히죠. 네, 엄청 큰 화분입니다. 어, 한 개밖에 없어요. 얘는 재고가 딱 영어 지금 재고 제가, 어, 딱 없어요. 털은 것들이라. 자, 팔만 원짜리 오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사십일 번은 어, 한 가지 있죠. 수입 화분입니다. 수입 화분. 음, 근데, 어, 애원용 같은 요즘 심어놓으면 엄청 멋진 화분입니다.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구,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얘는 엄청 큽니다. 예. 전에 제가, 어, 많이 팔았던 화분인데 또 창고에 세 개가 남아있더라고요. 샘플로 가고, 가지고 다니는 화분인 것 같아요. 이백사십삼 번 이만 원짜리. 자, 사십육 번은 가, 어, 첫 번째 거. 자, 첫 번째 거 가로가 십, 높이가 십삼. 두 번째 거. <laughs> 네, 두 번째 거 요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멋져요.
두 번째 거 들어서 보여드리자 하면, 네, 겁나 손이 많이 간 화분, 비싼 화분인데 저렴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오. 세 번째 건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삼 점 오. 네, 세 번째 화분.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네, 손이 많이 간 화분인데, 자, 세 개 세트 칠만 오천 원인데 세 개 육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에 이만 원씩이면 어, 엄청 싼 거죠. <laughs> 네, 크기에 비해서. 자, 이백사십육 번 수제 화분 세 개 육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제가 어, 좀 무게감이 있어요. 택배를 안 볼려다, 제가 안 올리려다가 어, 매장에서만 팔라다가 제가 택배 좀 싸보려고 무게감이 있어요. 이거는 <laughs> 이렇게 크고, 네, 멋져요. 화분이 멋져서 여러분한테 보내드리려고 제가 지금 영상에 올렸는데 좀 단가가 있어요. 육만 원짜리, 가로가 이십이고 높이가 이십 점 오입니다. 육만 원짜리 삼만 팔천 원까지 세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두 가지 색깔인 것 같아요. 두 가지, 이거하고 이거하고. 네. 이게 한 밑, 밑바닥이 좀 하늘색 진한 거 있고 좀 연한 것도 있기는 한데 세 가지 색이죠. 이렇게. 자, 이백사십칠 번 육만 원짜리 삼만 팔천 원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방분이 없는 줄 알았더니 또 네 개가 나왔어요. 다 팔았는데. 자, 가로가 십칠, 세로가 십오, 높이가 십칠, 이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까지 갑니다. 네 개 남았어요. 검정번 두 개, 하늘색 두 개. 네, 이렇게 만 팔천 원짜리 화분이, 네, 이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네, 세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방 우소요치 가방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에 이거 이만 오천 원씩 팔았는데 제가 새로 들어와서 세일합니다. 어, 사각이고 수제화분입니다. 자, 이백사십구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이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까지 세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네, 엄청 싸게 드려요. 사각인데 수제화분이에요. 손으로 일일이 그린 수제화분이고 제가 그림만 보여드릴게요. <laughs> 사각. 어, 이거는 줄줄이 이렇게 세트로 사가시면 멋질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자, 이백사십구 번 사각 딱 다섯 개밖에 없습니다. 더 이상 없어요. 주문 주셔도 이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갑니다. 이백오십 번은 두, 어, 두 개예요. 가로가 십이, 높이가 십오, 삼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갑니다. 두 개 오만 원입니다. 어, 얘는 사각이고, 네, 요것도 요렇게 다, 다리도 이쁘게 붙였었고, 요렇게 뒤에 무늬입니다. 두 개 세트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네. 자. <laughs> 자, 이백오십 번. 자, 두 개 오만 원입니다. 한 개 이만 오천 원씩 갑니다. 이백오십일 번은 어, 수제화분이고, 원래 요거 이만 원에 팔라갔는데, 가로가 팔, 높이가 십일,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갑니다. 영신다육에서 맨날 싸게 판다고 옆에 하원들이 태클 걸어요. 요거.
이쁘죠? 딱 한 개예요. 얘도 수제 화분. 자, 이만 원짜리 이백오십일 번. 네, 만 오천 원에 갑니다. 그 다음에 얘는 집인데 엄청, 어, 이게 삼만 오천 원 이하는 팔지 말라 했는데 또 이만 팔천 원까지 제가 내렸습니다. 이백오십이 번 가로가 십, 높이가 십이 점 오, 삼만 오천 원짜리 이만 팔천 원 갑니다. 한 개 있어요. 집. 한 개. 어, 한 두 개 있으면 쌍으로 놓으면 이쁘긴 한데, 네. <laughs> 가볍고, 네, 멋진 화분 집. 자, 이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오십삼 번은 한 개입니다. 가로가 십사, 높이가 십삼 점 오, 삼만 오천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잘 만들어준 화분이고, 네, 큽니다. 큼지막하게. 수제 화분. 자, 이백오십삼 번 오늘 마지막입니다. 네, 가로 삼만 오천 원짜리 가로 십사, 높이가 십삼 점 오. 자, 이만 오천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신다육 보시기 전에 좋아요를 꼭 누르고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부탁드려요. 네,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